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목 분석해드리는 주식슈타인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코스모신소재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가 장 막판에 여러분들 주가가 굉장히 많이 끌어올려졌습니다. 다시 10만원 선을 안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10만원 선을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 10만원 선이 지지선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내일 중요한 이 핵심 원자재법에 대한 발표가 있죠. 우리나라 날짜로는 3월 16일이지만 자, 유럽 쪽 날짜로는 우리나라 17일 새벽에 이렇게 발표가 됩니다. 자, 이러한 이슈 때문에 지금 코스모신소재 다시 한번 또 주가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 CRMA 핵심 원자재법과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이 코스모 신소재에 굉장히 호재가 되는 이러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또 끌어올려지는 전고점 10만 7천원을 돌파할 수 있는 시기가 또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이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어떤 중요한 것들이 있는지 지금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 핵심 원자재법과 함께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함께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이슈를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양극재 업체들과 배터리 업체들이 이 두 가지 법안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원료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중국산 원료가 그동안 여러분들 엄청난 지배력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뭐 80% 이상 의존도가 굉장히 컸었는데, 여기에서 갖고 오는 걸 이제 이 법안에서는 금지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무역협정이 되어 있는 나라거나 아니면 유럽에서 직접 생산을 해내거나 아니면 리사이클링된 이런 업체에서 가져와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코스모 신소재는 바로 코스모 화학이 바로 모회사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원료에 굉장히 호재가 된다, 이러한 법안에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2차 전지와 관련된 소비와 매출액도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변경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의 양극재가 앞으로 이 유럽 시장과 이 미국 시장에 굉장히 많이 매출액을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기업이 코스모 신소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영상으로 좀 이런 내용들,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방향을 함께 알아보겠고, 코스모 신소재의 어떠한 내용들이 호재가 되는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요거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으니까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코스모 신소재와 관련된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바로 유럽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도 불리우는 핵심 원자재법이 이제 발표가 임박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새벽 17일 새벽에 여러분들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돼요. 그리고 이 새벽에 발표되는 내용에 따라서 내일 아침 시초가, 자, 이 시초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이런 내용들을 안내를 좀 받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 핵심 원자재법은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동시에 이 중국에 대한 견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법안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원료를 수입해와서 양극재나 배터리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난감한 입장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코스모 신소재는 그런 우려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호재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이 유럽에서 배터리 연합이 원자재 재활용과 관련된 이 원료를 2배 이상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땅에서 캐오는 그러한 원료가 아니라 이 리사이클링된 재활용된 이러한 원료를 사용을 해서 양극재나 배터리를 만드는 그 비중을 2배 이상 늘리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모 신소재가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코스모 화학이 이 니켈과 리튬, 코발트, 망간 이러한 원료 물질들을 굉장히 많이 추출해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럽 쪽의 친환경 정책에 의해서 이 재활용된 원료를 사용 비중을 굉장히 많이 높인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모 신소재가 만들고 있는 양극재로 배터리를 만들어야 유럽 쪽에 수출할 수 있고 유럽 쪽에 있는 전기차들에게도 굉장히 혜택이 많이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미국 땅에다가 공장을 지어야 되는, 그래야 보조금을 지급해주는 그러한 법안이잖아요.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도 유럽에다가 공장을 짓고 여기에서 만들어야 보조금을 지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법안이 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 화학과 코스모 신소재가 유럽에 진출하려고 지금 거의 다 준비를 마무리를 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지금 유럽 시장이 왜 더 중요한지를 보시면 지금 유럽 시장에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 기준으로 할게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난해 유럽에는 거의 30만 대 정도 판매를 했는데 미국에는 18만 대입니다. 거의 10만 대 이상 차이가 나죠. 그만큼 유럽 시장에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거의 뭐 2배와 가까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럽 시장을 전혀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 코스모 신소재에서 만들고 있는 이러한 양극재들이 굉장히 좋은 질 좋은 양극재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특히나 이 핵심 소재인 전구체 라인을 지금 만들겠다라고 코스모 신소재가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구체, 이 양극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이러한 전구체도 여러분들 코스모 화학에서 원료를 받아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양극재 기업들이 이 전구체에 대한 납품을 좀 해둬라, 이렇게 러브콜까지 굉장히 많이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코스모신소재가 양극재와 전구체 그리고 MLCC, 바로 이형 필름이죠, 여러분들. 자, 이형 필름에 대한 매출까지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석삼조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동시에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앞으로 코스모신소재 주가 지금 제가 10만원 넘어섰잖아요. 충분히 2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 코스모 신소재라는 얘기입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법안이 발표되니까 시초가부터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신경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급하게 하나 여러분들께 만들어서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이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자료인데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스모신소재 양극재에 대한 이 섹터 산업 전망, 그리고 내일 이 핵심 원자재법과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까지 제가 이렇게 자료로 좀 담아놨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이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앞으로 매출 방향성, 현재 매출 이런 내용들 주가에 굉장히 다이렉트로 영향을 미치죠. 이러한 자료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꼼꼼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매매 전략 자료를 꼭 받아가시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고, 가장 중요한 우리 여러분들 내일 아침부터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이 매수가 매도가와 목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오전에 8시 바로 이 직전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제가 이 자료와 함께 텍스트로도 매수가 매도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 가격대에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야 돼요. 그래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차트까지 이렇게 그려서 가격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만 잘 체크해서 매매하시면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아침에 문자 보내드릴 때 이렇게 보내드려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무료 추천주 종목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항상 8시 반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등 예상되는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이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매매 전략 자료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제가 무료로 이렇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은 위에 전화번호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자료 요청은 이렇게 참여라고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저한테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문자로 신청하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 드릴 거예요. 자, 반드시 참여해 주시고 내일 중요한 이 법안 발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새벽에 다 정리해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갈 텐데 이러한 내용들, 섹터 전망과 기업, 이 코스모 신소재의 매출 전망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여러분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러한 자료들, 매매 전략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 문자로 참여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확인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 추천 종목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문자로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렸던 이 레몬이라는 종목도 엄청나게 급등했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 2차 전지 종목인데 지금 1월 달부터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가고 있는데 이 종목은 세력들이 뭐 두 달 넘게 외인들과 기관들과 함께 매수를 했던 종목입니다. 자, 전고체 업체인데요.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이렇게 보내드렸다는 얘기입니다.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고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에게 제가 매수가 보내드려서 단 일주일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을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코스모 신소재뿐만 아니라 무료 종목까지 이렇게 제가 두 종목까지 이렇게 일석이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여러분들 무료 종목과 함께 코스모신소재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라고 여러분들 제가 이 매매 전략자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 나는 무조건 이 종목 참여해서 매매 전략자로 받아서 수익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 매도가와 추천 종목까지 담겨져 있는 이 매매 전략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매일 아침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돈 받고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꼭 신청해 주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소개도 좀 많이 시켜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많이들 대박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는 바로 히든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바스 AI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1월달에 보내드렸던 바로 그 히든 종목, 여러분들 엄청난 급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셀바스 AI 챗봇과 관련된 종목이죠. 여러분들 챗 GPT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과 관련된 이 대장주로서 지금도 여러분들 급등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고 있죠. 우리 여러분들이 1월달에 놓치셨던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2월달에도 보내드렸습니다. 자, 2월달 종목은 여러분들 바로 2차 전지 종목으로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무려 200% 이상 모두 다 올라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렇게 코스닥 시장의 1위 기업인 이러한 종목들도 지금 200% 이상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거래량 터지기 바로 일보 직전에 있는 이러한 테마 종목들, 자, 챗봇과 로봇, 자, 그리고 2차 전지들, 이렇게 큰 테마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 거래량 터지기 시작하면서 첫날에만 매수했어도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히든 종목 2월 달에도 놓치셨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 3월 달과 4월 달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제가 말씀드렸던 이 테마성 종목들은 여러분들 지금 두 달에서 세 달 동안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놓치셨다고 하면은 지금 눈 크게 뜨시고 귀 쫑긋 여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023년도에 가장 크게 주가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3개월 동안 세력과 외국인들, 기관들까지 매집이 다 끝났고 여러분들 지금 거래량 한 번 터졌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다 와갖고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무엇이냐, 지금 챗봇, 로봇, 그다음에 2차전지 종목까지 엄청난 테마로 묶여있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최소한 200%에서 여러분들 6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엄청난 종목입니다. 이 종목 하나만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하나 잡으시면 평생 동안 노후자금 걱정이 없을 겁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엄청난 종목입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나는 무조건 이 종목 참여해서 수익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참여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 2023년 가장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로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조만간 여러분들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시기 바로 왔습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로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종목명까지 해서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잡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엄청난 수익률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집 팔아서 이 종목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하나 사시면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습니다. 엄청난 급등 종목, 바로 테마로 묶여 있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끝내놓은 겁니다. 바로 급등 나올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가득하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참여 문자 꼭 보내주시고 수익들 엄청나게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